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먹는 거야?
불안데 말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인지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안녕. 폴더버거 이렇게 생겼어. 햄버거가 접혀서 오네요. 자, 내가 한번 분해를 해볼게. 안에 뭐가 들었는지. 짠! 이거 양파랑 불고기랑 피망 있고요. 치즈 있고요. 이거는 어제 치즈 때문에 좀 다시 접어줄게. 먹어볼게. 야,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먹는 거야? 음! 약간 그, 그 쿼터 파운더 치즈 버거 뭔지 알지?
뭐하냐, 얼른 라면 물 올려라. 누나 숙제야.
야, 롯데리아에서 나한테 숙제 왜 주냐.
애교용한테 음식 숙제 주는 곳은 조만간 장사 접고 싶은 곳.
자, 감튀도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진짜 이쁘다. 그냥 아이돌하지 비제이 말고.
음, 음, 음. 진짜 돼? 음.
혹시 폴더버거가 진짜 맛없다면 안경을 치켜 올려주세요.
그냥 그렇게 맛없지도 않고 그렇게 와 맛있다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먹을만 해요. 그럭저럭 음, 썼어.
타이머 십구 분에 햄버거 먹기 시작 현재 이십오 분 경과 반절 먹음 레전드. 손하고 입은 부지런히 움직이는데 왜 음식이 줄어들지 않지? 이런 새끼들 때문에 식당에서 줄 서서 기다리는 건데.
안 통해!
햄버거집에서 주문 밀려서 늦게 나올 때 빼고는 삼십 분 이상을 있어본 적이 없는데 미친 햄버거 하나를 오십사 분째 처먹고 있네 개레전드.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왜 이러는 걸까요?
하나 정해줘. 감튀를 다 먹을까? 햄버거를 다 먹을까?
아니면 햄버거 속만 드시고 감튀 남은 거 드실. 그럼 전투 삼 틀고 햄버거만 다 먹자 푸파한 척 가자.
그래, 햄버거.
표정은 햄버거 열 개째임. 근데 햄버거도 다 먹었는데 감자튀김 열일곱 개밖에 없는 거 다 먹어치우자 전투 삼도 틀었잖아. 거야 또 줄 거야. 장 살아있네 크크크크크 큰 웃음.
하, 감사합니다.